안녕하세요. 드남웨딩 플래너 문경희입니다. 본식 사진은 오래전부터 결혼식을 기록하는 정도로만 인식되어 왔는데요. 최근에는 다양한 퀄리티와 분위기로 본식 사진의 느낌이 많이 바뀌어가고 있습니다. 평생의 단 하루, 감동의 그 순간을 담아내는 본식 사진의 세계로 지금부터 함께 하시죠.
Time waits for no one. You should know that straight from the start. I really
요즘 신랑 신부님들이 이제 본식 앨범을 선택하실 때 가장 중점적으로 보시는 부분이 자연스러움과 사진 한 장 한 장의 의미를 부여된 이제 드라마틱한 사진들, 그 부분을 가장 중점적으로 보시고 선택을 하십니다. 예전에는 본식 사진 하면 스케치하는 거에 지나지 않았어요. 사실 한 3년 전부터는 이제 본식 사진도 충분히 예쁘게 나올 수 있다라는 개념하에 많은 업체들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Beautiful dawn lights up the shore for me.
요즘 본식 앨범 사진의 구성은 이제 스토리를 가장 중시하기 때문에 메이크업 하시는 것부터 식장으로 이동하시는 모습, 또 식장에 도착하셔서 대기실에서 이렇게 예식을 준비하시는 모습까지 그런 식의 구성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신랑 신부님들도 요즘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런 스토리 부분을 가장 염두에 둬서 앨범을 구성을 하고 있습니다.
I love you. I love you. I love you, my love. I love you. I love you. I love
사진들이 감각적이다 보니까 신랑 신부님들은 감각적인 사진을 가장 중요시 하시는 것 같고요. 부모님들은 좀 세대 차이가 있다 보니까 그냥 깨끗하고 가장 잘 이렇게 정면 위주로 나오는 그런 컷들을 많이 선호를 하시는 것 같습니다. 두 분이 서로 싸우지 않고 그날 하루만큼은 서로 조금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 있더라도 서로 합을 잘 맞춰서 그날 하루만큼은 컨디션을 서로 잘 유지하는 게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Do you hear me? I'm talking to You across the water, across the deep blue ocean, under the open sky. Oh my, baby, I'm trying.
Boy, I hear you in my dreams. I feel you whisper across the sea. I keep you with me in my heart.
지금까지 최근 신랑 신부님들이 선호하는 본식 사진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무엇보다도 본식 사진은 사실적인 사진에서 예식 당일날의 기쁨과 감동을 특별하고 근사하게 담아낼 수 있는 사진을 선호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그날의 감동을 특별함으로 평생 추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